우리 같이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마태복음 5장입니다. 마태복음 5장 33절부터 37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33절부터 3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말씀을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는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말씀 있고 같이 은혜 나눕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시간 우리에게 은혜와 지혜와 은총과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과 치유와 하나님의 응답으로 축복으로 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이 시간에 받는 좋은 마음의 자세가 된다면 그 마음밭은 좋은 밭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이 반드시 맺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총이, 응답이, 치유 역사가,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마태복음 5장 지금 계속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이었어요. 팔복을 말했습니다. 또 예수님이 오신 것은 목적을 처음으로 말하면서 내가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폐하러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완성이라는 말은 뭐예요? 충만케 하다, 보충하다, 완성하다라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주님께서 말씀하는 것이 뭐였냐면 성내지 말아라. 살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살인은 죄입니다. 그런데 성내는 것도 살인죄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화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미워하는 것도 요한일서에 보면은 미워하는 것도 살인죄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나 두 번째는 간음하지 말라. 또 뭐 예를 들어서 뭐 예물을 드리다가 형제와 화해한 일이 있으면 그 다음에 화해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그리고 크게는 간음하지 말라. 간음은 현장적인 죄를 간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예수님께서 보충하는데 마음적인 것을 마음으로, 이 마음은 마음을 먹다, 마음을 품다라는 말의 의미는 그것을 갖다가 내가 마음으로 욕망을 가지고 그 다음에 열정을 가지고 그 다음에 준비해가면서 그것을 실행으로 옮기려는 동작까지 가는 거예요.
이것이 간음죄다 말이에요. 여러분, 그냥 보기만 한다고 물론 안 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원어적 의미에는 바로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것도 역시 마음으로 품는 것도 간음죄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혼증서라 그랬어요. 이것은 결국은요, 이혼증서는 뭐에 대한 거라 그랬습니까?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남존여비 사상이 강해서 여자를 물건 취급으로 여기는 그런 사상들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결혼을 하는 게 아니라 목적으로 자기의 어떤 육적 목적으로 결혼이라는 명목을 해놓고 그 다음에 또 여자를 바꿔치기 하기 위해서 여자에게 책을 잡아서 여자를 쫓아내버리고 다시 또 다른 여자를 들이는 그런 관례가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혼증서 또 간음에 대해서 말씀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말씀에는 33절부터 37절 말씀까지는 이 말씀에는 맹세에 대한 겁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또 우리는 또 제가 말씀한 서원이라는 말씀도 드린 걸로 기억을 해요. 레위기 말씀에서 5대 제사 중에서 가장 하나님 앞에 감사 제사와 더불어서 서원제가 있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은혜의 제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번제, 소제, 화목제, 그 다음에 속죄제, 속건제라는 말씀이 은혜가 소제 중에서 있는데 그 외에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는 것이 뭐라고 했어요? 감사제라 그랬어요. 감사함으로 드리는 겁니다. 이것은 의무적으로 다섯 가지는 의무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다른 게 뭐 십일조라든지 뭐 등등 뭐 우리가 드리는 주정헌금이라든지 이런 거 우리가 또 의무적인 마음으로 드리잖아요. 근데 그 외에 우리가 다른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은 이게 감사예요. 감사. 감사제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한다 그래요. 서원도 마찬가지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는 분명히 뭐라고 시작합니다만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그러고 시작하면서 너희는 서원하지 맹세하지 마라 이렇게 말합니다. 전체적인 맥락을 본다면 맹세하지 말아라라는 말을 의미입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맹세를 하지 말라는 말은 아니거든요. 성경에 분명히 맹세하라 그랬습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맹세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런 부분이요. 보면 우리가 한번 성경을 찾아볼까요? 민수기 말씀부터 볼까요? 30장 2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30장 2절 말씀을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민수기 30장 2절 시작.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자, 서원하거나 우리가 맹세했다면 그것을 끝까지 다 지키라. 또 신명기 10장입니다. 20절 말씀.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자, 그대는 뭐라 그랬어요? 맹세하라. 자, 이 말이 우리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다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은 내가 주님 지키겠습니다. 주님 내일 자꾸 우리가 뭐예요? 우리 마음을 지키고 우리 마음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스스로가 맹세하고 서원하는 겁니다. 이 말이거든요. 내가 잘해야지 이런 거거든요. 아유, 잘해야지, 잘해야지 이런 것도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서원과 맹세의 관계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안 하면, 내가 만약에 이렇게 안 하면 그냥 뭐 대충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그런 마음과 그런 말을 이렇게 할 때는 뭐예요? 나를 이끌어가기 위한 하나의 힘의 도구였잖아요. 예를 들어서 약속 안 했어요. 만약에 약속이라는 개념으로 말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약속을 안 하고 약속이라는 마음을 이렇게 하지 않고 약속이 이루어집니까? 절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건 맹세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거거든요. 또 내가 입의 말이라는 말이에요. 얘가 똑같은데 내가 이제 잘할게요 라는 말과 그 다음에 그냥 내 마음속으로는 예를 들어서 그냥 뭐 잘할게요 라는 거하고 다르잖아요. 내뱉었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요, 뭐 상대에게 그냥 소홀히 하고 그냥 뭐 말 안 했으니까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반대로 말을 했어요. 그러면요, 안 하려가도 그 말한 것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기게 돼 있어요. 나를 이기게 돼 있다고요. 환경을 이기고요, 상황을 이기고요, 그 다음에요 형편을 이겨가면서 나를 이끌어갈 수 있는 겁니다. 바로 그런 관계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장에서 전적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 의미가, 전체적인 의미는 뭐냐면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는 사실은 그 말이에요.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함부로 맹세하지 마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 예를 들면 하늘에도 하지 말고, 하늘에도 하지 말고, 또 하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고, 내 머리로도 하지 말고, 그거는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함부로 하지 말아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하늘로도 하지 말라는 말은 내가 하나님을 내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이 막 이렇게 하잖아요. 나는 뭐 막 이렇게, 이것은 자기를 막 거짓으로 주장하는 사람이 많았다는 겁니다. 자기를 변론하기 위해서, 자기를 당당함으로 이렇게 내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내가 내 목숨을 걸고 아니면 내가 명예직을 걸고 나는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요, 이게요 그냥 이런 것이 난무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지키잖아요. 그리고 그냥 그때는 막 당당하게 해놓고, 그때는 이후는 당당하게 해놓고, 그 후에 지나버리면 희지부지하고요. 사람들이 그런 마음, 그런 상황의 삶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바로 그 부분을 지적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맹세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고 헛맹세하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만약에 맹세했다면, 만약에 서원했다면 철저하게 지켜라 말입니다. 함부로 맹세하지 마라. 이것이 결국은 하늘로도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는 거예요. 교회를 말입니다. 땅으로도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하지 말고, 막 교회 이름을 걸고 내가 하나님 이름을 걸고 막 이렇게 헛맹세하지 말아라. 이 부분을 말씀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거짓 맹세하지 말아라. 신중하게 하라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것이 맹세가 뭡니까? 결국 법정 용어거든요. 이게 선서, 나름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증인으로 서가지고 내가 거짓 증언을 하면 이렇게 선서하는 내가 만약에 내 말에 거짓 증언이라도 하나가 있으면 법에 처한 모든 이들을 내가 책임지고 달게 받겠습니다라고 이렇게 선서를 하잖아요. 바로 그런 겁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책임을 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마음의 맹세를 했다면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신명기 말씀에 있거든요. 신명기 23장 말씀에, 23장 말씀에 한번 보겠습니다. 21절, 신명기 23장 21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3장 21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예, 만약에 맹세했거들랑 더디하지 말라. 만약에 그것을 더디하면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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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죄가 될 것이다. 반드시 하나님이 그것을 찾는다 이 말입니다. 23절 시작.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37절 27절인가요? 아, 아닌가요? 아, 오늘 분장입니다. 자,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 21절에 신명기 23장 21절 말씀은 반드시 그것을 하나님이 찾으신다. 더디하지 말고 속히 이행하라라고 말씀해요. 예. 그리고 오늘 본장 37절 말씀에 오직 너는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이에 대해서 지나는 것으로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이 뭐냐면 자기 변론이라. 자기 변론.
그러니까 자기 어떤 자기 변론 같은 걸 구구절 이게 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래서 헛맹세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되고 함부로 맹세하고 남발하지 말아라. 그때 당시에 이렇게 거짓 맹세하는 그와 같은 일들이 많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주님 은혜 가운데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축복의 자리로, 응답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믿음을 또 잘 영위하시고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주고 하루를 위해서 여러분 인도함을 받기를 원하면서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과 능력을 통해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올라와서라와서 스나라 카바라바스 오레베세레베세 스나라 칼레세 스나라 카라레세 스나라 카라레세 아버지 바레벤나를 이루었나라 카바라바스 스나라 켈렌나라 케르레로와스 아버지 아버지 와라와서라와서 스나라 카라레로와스 주여 아버지 와라바서라바서 스나라 칼레스 아버지 와라바서라바서 스나라 켈렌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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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와라바서라바서 스나라 칼레스 스나라 케르레로와스 주여 아버지 올라와서 아버지 와라바서라바서 주님 내리베스레베스 스나라 레로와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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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서라와서 스나라 카라레로와스 오라와 마카바라바서 스나라 칼레스 스나라 레로와스 주여 아버지 와라바스 오라와스라와스 스나라 레로와스 주엘레베스레베스 스나라 카라레베스 마카바라바스 스나라 칼레스 스나라 레로와스 아버지 아버지 와라바스라바스 스나라 칼레스 스나라 레로와스 올라와스라바스 스나라 레로와스 주님 내리베스레베스.